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 인사드립니다. 신혼부부 내 집 마련을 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돈이 아주 여유가 있어서 삼, 사억씩 하는 신혼집을 살 수 있다면 이 영상은 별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큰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면 신혼부부 첫집은 전세로 하자입니다. 이 영상을 찍기 위해 자료조사를 하던 중 어떤 자료를 보니 신혼부부 중 약 삼십 퍼센트 비율로 첫집을 매매를 선택하고 거래 금액은 약 일억에서 이억 정도로 볼 수 있다는 자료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저의 생각으로는 신혼부부 첫집을 일억에서 이억 하는 집을 매매로 사는 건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제가 바로 그 사례의 주인공입니다. 저 역시 신혼집을 매매로 했고 금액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는 집을 사고 판 경험이 전혀 없으니 어떤 집을 어떻게 사야 할지도 몰랐고 사실 옆에서 조언을 해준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냥 결혼을 해야 하니 내 집 하나 있으면 더 좋지 하는 마음에 덜컥 집을 사버렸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니 십 년 가까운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소폭 상승했을 뿐 거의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첫 집을 매매로 하지 않고 그 자금을 활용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집에 대해 꼼꼼히 볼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직장 생활도 하고 있고 집을 보려면 평일 저녁 일 마치거나 토요일 하루 이용해서 봐야 하는데 그것도 시간이 너무 쫓깁니다. 결혼이라는 큰 디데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하나씩 정리를 해야 하는 부담감이 크기 때문이죠. 집도 사야 하고 가구, 전자제품들도 봐야 되고 예식장 예약도 해야 되고 웨딩 촬영, 신혼여행, 지인 모임 등 생각하고 챙겨야 할 게 너무 많은 이 시점에 제대로 집을 볼 수 있을까요? 또 부동산에 가게 되면 워낙 경험이 많으신 소장님들이 이 집 놓치면 더 좋은 집 구하기 힘들다, 저녁에 다른 신혼부부팀이 오기로 했다, 지금 계약금 넣어야 한다, 이 집에서 신혼생활 한 사람들 다 잘 되어서 이사갔다 등등 유혹의 손길에 쉽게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결정이 되면 좋겠지만 아닌 확률이 더 많지 않을까요? 네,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세 번째, 목돈을 깔고 앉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혼부부가 결혼을 해서 전세로 시작하게 되면 금리도 우대받을 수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 전세 기간 동안 월 이자만 납부하다가 전세 만기 시 한꺼번에 상환을 하기 때문에 이자 납부 부담도 일반 대출에 비해 덜합니다. 또한 신혼부부의 경우 대부분 맞벌이기 때문에 수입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인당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 경우 월 사백만 원의 수입이 생기고 반대로 지출은 일반 가정에 비해 작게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아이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가 되겠지요. 한 사람의 급여로는 생활을 하고 한 사람의 급여로는 이자 및 목돈을 만드는 데 같이 보태면 좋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목돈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떤 유튜브 보니까 무조건 집 사라고 하던데? 전세로 살면 전세 기간 동안 집값 올라서 다른 집도 이사하기 힘들다 하던데. 예, 그 말도 맞습니다. 근데 제가 저의 사례를 이야기했듯이 집을 제대로 볼 시간도 없이 급하게 사버리면 다른 집 대비 가격 상승이 잘 안되거나 생각하지 못한 하자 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 동생이 결혼을 한다면 저는 이렇게 조언을 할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하기 위해 구체적인 금액을 이야기해보죠. 집을 구매하기 위해 순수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팔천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칠천만 원을 대출해서 약 일억 오천 집을 살려고 계획을 했다고 해봅시다. 이 일억 오천 집을 매매하지 말고 같은 일억 오천으로 전세를 구하면 조금 더 좋은 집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팔십 퍼센트의 대출을 받으면 일억 이천 대출이 가능하고 내 돈 삼천만 원을 있으면 거주가 가능합니다. 당장 월 이자를 금리 이 점 오 퍼센트 적용하면 약 이십오만 원을 내야 하고 연간 삼백만 원, 이 년에 육백만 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대신 내가 당장 움직일 수 있는 큰돈 오천만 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개인의 선택에 따라 맞벌이를 하면서 최대한 많은 돈을 모아서 신혼특공을 노리거나 아님 초기 분양권을 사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고 그에 따른 가격 상승 역시 먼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새 아파트의 분양가 그리고 잔금 시 대출금이 부담이 된다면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를 활용하여 미리 괜찮은 집을 선점하셔도 됩니다. 팔천만 원 정도를 활용하여 앞으로 가격 상승이 기대할 수 있는 단지를 전세를 끼고 먼저 사는 것입니다. 스물네 평 기준 매매가 삼억 오천 정도로 사고 이억 칠천 정도 전세 시세가 형성된 곳을 찾는 것입니다. 이건 저의 간단한 예시니까 본인이 원하는 지역에 많고 많은 아파트 중 잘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아까 오천만 원 목돈이 있었고 맞벌이를 할 경우 월에 약 이백만 원 정도 모으면 일 년에 칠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니 일 년 정도 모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매매 이후에 이, 삼 년 뒤 내가 그 집에 실제 살게 될 경우 이미 집은 내 집이니 전세보증금 이억 칠천만 원만 돌려주면 되는데, 원래 나의 첫집 전세보증금 삼천만 원, 그리고 이, 삼 년간 추가 저축을 했을 테니 대략 육천만 원 정도 저금을 했다고 가정하면 이억 칠천만 원 중 구천만 원은 현금으로 돌려주고 나머지 일억 육천은 담보대출을 통해 돌려주면 됩니다. 담보대출은 최대 삼십 년까지 가능하고 일억 육천을 약 이 점 오 퍼센트 금리로 계산해보면 원금 및 이자를 포함해서 월 상환 금액은 약 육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이때쯤이면 이세 계획도 해야 되고 월 육십삼만 원 대출 상환이라는 게 부담이 될 수는 있으나 개인적인 생각에 저축을 하는 것보다 대출 상환을 하는 게 더 낫다 생각합니다. 저금리 시대이고 대출 상환이라는 것이 자금 계획에 있어서 먼저 꼭 집행을 해야 하니 그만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요. 사람마다 워낙 다양한 상황이라 정확한 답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큰 요점만 이해를 하셨다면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부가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부동산에 일도 관심 없다가 친구 녀석이 아파트를 분양받았다고 하길래 아파트 분양? 그게 뭐지? 하면서 지역에 있는 모델하우스 그리고 핫한 아파트들 주말에 데이트 삼아 놀러 삼아 구경하고 근처에서 맛있는 거 먹고 했었습니다. 임장을 데이트처럼 했던 거죠. 직접 현장에 가서 보고 듣고 하는 만큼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좋아지는 건 당연하겠죠. 다소 분주하게 오늘 이야기를 했는데 혹시 추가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메일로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